필요할 때 꼭 그 자리에 있습니다. 준비에 빈틈이 없고 정직과 원칙을 지킵니다. 최고품질의 제품으로 고객의 요구에 신속하게 대응하는 우리의 이름은 세종종합상사입니다. 세종종합상사는 건설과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각종 자재 및 기기, 공구와 재료, 작업 공구와 화학, 안전 소방용품, 절삭 금형과 측정 공구에 이르기까지 열여덟 개의 카테고리로 나뉘며 약 십만여 종의 각종 제품을 판매하는 종합상사입니다. 제품에 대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직원의 업무 능력을 개선하고 일반 시민부터 여러 업종의 기업까지 응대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제품을 취급하고 있으며 깐깐한 과정을 거쳐 최고의 제품만을 입고시켜 성능과 품질로서 고객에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세종종합상사는 소비자의 입장에서 생각하기 위해 쓰리 에스 정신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스마일. 우리의 미소는 고객의 행복입니다. 스피드. 고객이 원하면 즉시 해결해드립니다. 서브. 어떠한 상황에서도 진심으로 섬기겠습니다. 고객을 내 가족같이 생각하며 최신의 정보를 취득해 연구하고 세종종합상사의 제품들을 통해 다양한 현장에서 활동하는 고객들의 기치를 드높일 수 있도록 언제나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세종종합상사의 제품은 탁월한 경쟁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높은 품질과 저렴한 가격, 고객 응대의 신속함은 물론 사통팔달의 교통망으로 접근성이 좋아 전국 어디든 고객이 원하는 그 어떤 장소라도 신속하게 납품할 수 있으며 제품 견적 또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건설 현장과 산업 현장에서 선진화를 통해 고객과 함께 성장합니다. 공구, 철물, 전기, 건축자재 업계의 대표가 되어 고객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세종종합상사.